그래서 한 번 더 연락할걸 너한테? 내 말 맞는지 틀린지 한번 실험해봐.
연애만 하면 다 차였는데 다들 남자친구만 생기면 연락 오는데 무슨 심리일까요?
안녕하세요.
제가 잘못이 있는 걸까요?
남자친구가 생기면 본인한테 전 여친이 연락을 한다고요? 그거는 그거지. 본인이 너무 잘해줬었나 보다. 근데 다들 좋은 여친은 아니었겠네요. 그래가지고 다른 남자 만나봤는데 너만한 애 없더라 하면서 이제 오는 거지. 근데 그런 여자애들 득, 득, 특 막상 다시 받아주면 또 참. 왜냐면 또 더 좋은 사람이 있을 것 같거든. 그리고 얘한테는 한 번 더 갔다 와도 받아줄 것 같거든. 그러니까 절대 다시 만나지 마세요, 그런 여자. 남자 키 몇 이상이 좋냐고요? 저는 저보다만 크면 돼요, 사실. 남자의 키는요, 안 보는 여자들이 생각보다 많거든요. 근데 진짜 슬프지만 남자들이 여자 가슴 보는 거랑 굉장히 닮아 있어요. 내가 사랑하는 남자가 키가 작은 건 괜찮아. 근데 키가 작다 해서 좋아하진 않아요. 네, 여러분들처럼요. 가슴이 작은 여자가 좋아질 수는 있지만 가슴이 작아서 좋진 않잖아요. 그것처럼 여자들도 키가 작아도 좋아하는 여자들이 있어요, 꽤나. 근데 키 크면 더 좋음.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완전 단번에 이해 가능하죠. 남자의 키와 여자의 가슴은 굉장한 상관관계가 있습니다. 다음!
유후님 안녕하세요. 십 년지기 여사친이 있는데 저한테 항상 서른 살 돼서 애인 없으면 결혼하자고 그러는데 제 앞에서 하는 행동 보면 방귀 뀌고 할 말 못할 말 다 하고 절 남자로 안 보는 게 보이거든요. 근데 전 애를 좋아해요. 고백해도 거절당할 것 같은데 친구 관계를 끊는 게 답일까요?
제가 진짜 제일 꼴불견인 남녀 사이 멘트 하나 알려드릴게요. 우리 서른 살 넘어서도 애인 없으면 결혼하자. 아니 진짜로 왜 그러는 거예요? 아 진짜 개짜증나. 아니 그럴 거면 둘이 사겨 그냥. 그러면서 다른 여자애들 다른 남자애들이랑 만난다니까요? 제가 이분한테 꼭 보여드리고 싶은 저의 쇼츠가 있네요. 여자 중에 제일 나쁜 부류. 자기 남자친구가 있어도 사랑이 모자란 여자들이 있어요. 남자친구 외에 다른 남자도 나를 좋아했으면 좋겠는 거야. 그런 여자를 제일 조심하셔야 돼요. 절대 만나시면 안 돼요. 보통 정상적인 여자면 내가 얘를 좋아하지 않아. 근데 얘가 나를 좋아해. 그러면 얘가 나를 좋아하지 않게끔 선을 쳐주는 게 정상이에요. 더 이상 만나지 않거나 아니면 여지를 주지 않거나. 근데 비정상인 여자애들은 그거를 즐겨요. 아시겠어요? 그니까 유후 쇼츠를 잘 보셨어야죠. 아니 뭐 그런 여자애랑 아직까지 친구로 하고 있어. 그러면 너는 뭐 서른 살까지 여자 안 사귈 거예요? 친구 관계를 저는 끊는 거를 일단은 추천을 드리고요. 그리고 지금 본인이 알고 계시잖아요. 얘는 딱 봐도 그냥 저를 가지고 노는 것 같아요. 저는 이런 관계 진짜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거는요, 본인에게만 피해가 가는 게 아니에요. 본인이 앞으로 여자를 안 만날 게 아니잖아요. 나는 만약에 내가 마음에 드는 남자인데 이렇게 여시 같은 십 년지기 여사친이 주변에 알짱거려. 나 그러면 안 사겨요. 본인 그래가지고 못 이루어진 여자도 있을걸? 분명히 모르긴 몰라도 있을 거예요. 여자애가 보험으로 지금 깔고 있다는 거는 여자애가 보기에 같이 다니기 쪽팔리고 연애를 못할 것 같고 이런 남자애는 아니라는 거의 반증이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여자애는 진작에 끊어내야 돼요. 나의 미래의 내 사람을 위해서라도. 만약에 본인이 약간 미련이 남을 것 같아. 그러면 시원하게 고백을 차라리 갈기세요. 이렇게 막 어장숙 물고기 오십삼 번으로 그렇게 남아있기보다는 시원하게 고백 갈기고 여자애가 뭐야 우리 친구잖아 또 이지랄 할 거란 말이야. 그러면 가차없이 끊어내. 아 그래? 나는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랑은 친구 못해서 앞으로는 연락 못할 것 같아. 이렇게 딱 끊어내버려. 그러면 저런 여자애들 특 갑자기 아쉬워짐. 갑자기 아쉬워져서 저런 여자애들한테 오히려 연락 계속 온다. 근데 그게 무슨 뜻이냐면요, 내가 아까 쇼츠에서 보여줬던 딱 그런 여자애인 거예요. 내가 사귈 건 아닌데 나를 좋아하는 상태로 계속 내 옆에 두고 싶은 거지. 그래서 한 번 더 연락할 걸 너한테? 내 말 맞는지 틀린지 한번 실험해봐. 아, 진짜.
난 사내연애 꿈꾸다가 직장 동료한테 고백하고 직장 내 괴롭힘으로 징계받았다.
아유, 고백 공격을 해버리시면 어떡해요. 아유, 정말 괴롭힘으로까지 한 건 진짜 너무하다. 아유. 남자친구 여사친 어디까지 괜찮나요? 남자친구가 스토리 올릴 때마다 쓸데없는 디엠 보내는 애가 있는데 너무 빡쳐요. 근데 남자친구도 걔 스토리 올리면 쓸데없이 디엠 보냄. 오, 어디야? 이런 거. 와, 미쳐버리겠네. 아, 세정님. 아, 저 그거 너무 공감해요. 그런 여사친년들. 걔네가 이상한 거라니까, 진짜로. 비치네, 비치. I smell bitch. 저는 그거 충분히 세정님께서 남자친구한테 기분 나쁘다고 말해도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스토리를 올릴 때 한 번씩, 한두 번씩 디엠 보내는 건 괜찮아요. 근데 올릴 때마다 쓸데없는 디엠을 보내는 거 있잖아. 이거는 저는 좀 그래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우리가 갑자기 남사친, 여사친한테 카톡이 올 수 있죠. 남자친, 여자친한테 카톡이 올 수 있어. 야, 잘 사냐? 이 정도. 뭐 나랑 사귀는 걸 모를 수도 있고 이러니까 카톡이 올 수 있어요. 근데 그게 아니라 뭐 해? 부터는 유죄라는 거죠. 뭔 느낌이냐면 이게 일상을 공유하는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한두 번 연락하는 거, 뭐 일 있어서 연락하는 거, 물어볼 게 있어서 연락하는 거 이런 건 괜찮은데 지속적인 연락은 이거는 유죄예요. 커플로서. 이거는 저는 끊어내야 된다고 봅니다. 디엠을 뭐 진짜 뭐 일주일에 한 세 번 이상 하고 이거는 거의 뭐 연인이랑 다를 바가 없지 않나. 연락 빈도수가. 이거는 잘 풀어낼 수 있거든요. 왜냐면 사람마다 이게 뭐 문제가 되는지 모르고 있는 사람도 있으니까. 그리고 그 남자친구가 본인을 너무너무 사랑하는데 그냥 이거를 본인이 싫어하는 걸 모르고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좋은 말로 잘 하는 거지. 자기야, 근데 그 여자애랑 디엠 되게 많이 한다. 일단 일 차로 이런 식으로 <laughs> 눈치를 주는 거지. 그러면 이제 눈치 빠른 애들은 그때부터 정리해. 남자분들 이거, 이거 기억하셔야 돼요. 만약에 여자가 오빠 미정이가 누구야? 이러면 남자들은 어떻게 기억을 하셔야 되냐면 미정이 인연이랑 연락 다 끊고 내 눈에 안 보이게 해.
내 눈앞에서 치워, 이 뜻이거든요. 근데 이걸 이제 만약에 못 알아듣는다, 만약에 못 알아들어? 그러면 제대로 말씀을 하셔야죠. 아 근데 자기야, 유후 언니 유튜브를 봤는데 유후 언니가 말하는 것도 그렇고 사람들이 말하는 것도 그렇고 남사친 여사친 기준이 아무래도 커플일 때는 좀 다르잖아 이러면서 제 유튜브 한번 보여주세요. 제가 남사친 여사친 정리한 것들 몇 개 있거든요. 그러다 보면 둘이 조율을 할 수 있지 않을까. 다음!
여자의 시선에서 남사친 여사친끼리 스토리에 좋아요 누르는 심리는 어떤 종류들이 있을까요?
좋아요 같은 경우에는 저는 두 가지의 경우가 있다고 봐요. 진짜 이 소식에 좋아요를 누르는 경우, 그리고 하나는 flirting. 스토리 같은 경우에는요, 남들에게 보이지 않고 나에게만 보이잖아. 그래가지고 제가 전에 한번 쇼츠에서 말한 적이 있는데, 좋아요를 누를 때 이 사람의 기쁜 소식 있잖아요. 예를 들면 와 구독자 만 명 찍었어요. 그러면 에 축하한다 그러면서 좋아요를 누를 수 있어. 아니면 뭐 취업 성공했어 뭐 이런 거를 이제 했을 때 축하해줄 소식, 아니면 뭐 임신 초음파 사진 이런 거에는 좋아요를 누를 수 있어. 근데 여자애가 갑자기 비키니 사진 입고 으 이러고 있는데 그거에다 좋아요 누르는 건 좀 이상하잖아요. 어떤 소식이냐에 따라서 그 좋아요의 의미가 조금 달라진다 생각하거든요. 그래가지고 커플이신 분들은 조금 좋아요를 누를 때도, 그리고 커플인 친구 게시물에 좋아요를 누를 때도 조금은 그런 걸 좀 신경 써서 누르는 게 좋지 않나. 안 가리고 다 누르면 좋아요 충이 있긴 하더라고요. 얘가 나한테만 좋아요를 많이 누르는 줄 알았는데 알고 봤더니 모든 사람들 게시물에 좋아요를 다 누르고 다니는 애였던 거야. 차라리 그거면 괜찮을 것 같아요. 왜냐면 얘는 별 의미 없이 좋아요 누른다는 걸 사람들이 아니까. 근데 좋아요 잘 안 누르다가 괜히 이 여자애한테만 좋아요를 유독 많이 눌러. 이런 게 이제 여자 입장에서 엄청 신경 쓰이는 거죠.
남자 얼굴이 잘생겨도 행동 때문에 여자가 질색하는 경우가 있나요?
보통은 약간 이런 거. 맞춤법 빌런? 맞춤법을 갑자기 오빠 나 감기 걸려가지고 오늘은 좀 만나기가 힘들 것 같아 이랬는데 갑자기 헐 진짜? 빨리 나아, 빨리 순산해, 약간 이런 식으로 해버리면 그때 갑자기 확 깨는 것 같긴 해요. <laughs> 애국자네. 그리고 약간 저는 진짜 잘생겼는데 막 인스타 피드 같은 딱 들어갔어. 그랬는데 여자들이 막 오빠 어제 잘 들어간? 이런 댓글들이 존나 많아. 아니면 팔로잉 목록에 그런 분들 있잖아요. 온리팬스? 그런 분들이 되게 많아. 그러면 이제 확 깨버리죠. 남자들이 생각하는 거랑 되게 비슷한 것 같아요. 남자들도 여자가 뭐 맞춤법이나 뭔가 되게 상식면에서 부족할 때, 남자를 너무 밝힐 때, 이럴 때 보면 좀 깨지 않나요? 유호님, 곧 소개팅녀와 세 번째 만남인데 관계 확실해지는 flirting이나 고백 방법 알려주세요. 소개팅녀랑 세 번째 만남이면 이제 고백할 때가 됐다고 봐요. 보통 세 번째가 국룰이야. 세 번째 고백하는 거. 고백을 어떻게 했냐는 중요하지 않고 누가 했냐가 중요한 거다, 이런 말이 많아요. 물론 나 틀린 말은 아니에요. 근데 고백을 한 게 왜 중요하냐면 사귀면서 만날 때 약간 아 에반데 싶을 때가 있어요. 그럴 때 고백을 되게 멋있게 했던 남자잖아? 그러면 그 고백했던 날이 생각나서 용서가 돼. 고백을 진짜 멋있게 했던 남자야. 막 되게 로맨틱하게 했어. 그러면 얘가 조금 약간 이상한 짓을 하더라도 그래 아유 그래도 이 남자가 딱 또 로맨틱한 그런 면이 있었지 이러면서 그, 그게 세탁이 가능해요. 그래가지고 고백을 조금 로맨틱하게 하는 게 약간 중요하거든요. 제 아는 선생님이 풀어줬던 연애 썰인데 어떤 여자분한테 고백을 했대요. 저희 그러면 오늘부터 만나는 걸로 할까요? 이렇게 고백을 했대요. 평범하게. 그랬더니 그 여자분이 아니요, 이런 얘기는 꽃이라도 사들고 와서 해야 되지 않나? 내일 다시 해주실래요? 이랬다는 거예요. 그때 기분이 나쁜 게 아니라 와, 이 여자 대박이다라는 생각이 들었대. 그래가지고 다음날 바로 꽃 사들고 가가지고 고백했거든요. 아니, 낭만 있지 않아요? 나, 나름? 그래가지고 저는 꽃이라도 이제 사들고 고백을 해주시면 여자분이 좀 더 좋아하시지 않을까. 그리고 여자분들한테도 이거 꿀팁이에요. 남자가 너무 멋없게 고백을 했어. 그러면 이런 말은 꽃이라도 사들고 와서 해주자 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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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지 않나? 약간 이런 식으로 하면 살짝 남자가 어 뭐야 이 여자 하면서 오히려 더 호감 포인트가 될 수도 있음. 음. 어쨌든 이 여자 꼴값 떤다고 생각하지 않을까요? 에이, 좋아하는 여잔데 설마.
저도 카톡으로 고백했다가 여자애가 내일 어떻게 카톡으로.